자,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고 우리 원이 원위로 움직이는 점 P가 있다고 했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음, 마이너스 사, 영하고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주면 요렇게가 밑변이 되겠죠. 그리고 원의 중심은 삼, 사가 되고요. 자, 얘는 마이너스 사, 영과 또는 영, 마이너스 삼인데, 자, P가 이 위를 막 움직일 거야. 그럼 P가 이제 뭐 이런 데 가게 되면 요렇게 넓이, P가 여기 가게 되면 이렇게 넓이. 근데 지금 밑변이 일정하기 때문에 P의 위치에 따라서 높이가 달라지겠고, 그 높이가 달라질 때마다 넓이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우리 넓이의 범위가 자연수니까 뭐 어디서 어디 사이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넓이의 범위가 이 P의 위치에 따른 높이의 범위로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높이라는 것은 어떤 P라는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여기 수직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요 거리. 그럼 이 거리의 최대 최소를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 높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줄 수 있고, 높이의 최대값은 중심 직선거리 플러스 반지름, 높이의 최소값은 중심 직선거리 마이너스 반지름이니까 중심 직선거리 D를 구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직선이 만들어져야 되겠지. 에이비를 가지고 직선을 만들어주면 지금 이렇게 x에서 x를 빼면 마이너스 사, y를 빼면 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면서 y절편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좀 사를 곱해주면은 어, 사를 곱해 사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직선이 삼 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이라는 직선이 됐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이거 D를 구해줄 건데 D는 루트 어, 요 점, 이 직선하고 요 점까지의 거리니까 구 플러스 십육에 삼을 넣고 사를 넣어서 이렇게 되겠고요. 얘가 오가 되는 거고 위에 요게 지금 이십오에 십이를 더했기 때문에 삼십칠이 돼서 오분의 삼십칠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 높이가 아니고 이 D는 지금 누구였냐면 여기서 이까지 거리를 우리가 D로 정리한 거니까 D의 최소 또는 요 H의 최소라고도 할 수 있겠죠. 요것은 오분의 삼십칠에서 반지름을 뺀 것, 그 다음에 오분의 삼십칠에서 반지름을 더한 것 사이고, 얘가 이제 오분의 십오잖아. 그래서 우리는 높이가 오분의 십이, 그러니까 이십이다, 그치? 그래서 오분의 이십이부터 그리고 높이죠. 오분의, 자, 여기 십오를 더해주니까 어, 오십이까지 이렇게 높이가 돼요. 자, 이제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줍시다. 우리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는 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인데 밑변은 요 두 점 사이의 거리잖아. 그래서 루트 뺀 거 제곱 더하기 뺀 거 제곱, 그래서 오가 되고요. 높이 여기 h가 될 거야. 괜찮죠? 근데 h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이분의 일 곱하기 오라고 정리를 해주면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오에다가 누구 곱한 거? 오분의 이십이 곱한 것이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에서 다시 이쪽에도 이분의 일 곱하기 오에 오분의 오십이가 되고 약분을 좀 해주면서 정리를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십일부터 에이비피의 넓이가 음, 이십육까지인가요? 이렇게 되겠네요. 넓이가 자연수가 되라 그랬으니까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 십일에서 이십육까지 그런 넓이는 요거에서 요거 빼가지고 십오, 어, 열여섯 개가 있어요. 그런데 점의 개수는 십일이 되는 점은 제일 짧을 때니까 여기 하나가 있고 이십육이 되는 점도 하나가 있어. 그래서 십일이랑 이십육은 점이 한 개씩 있단 말이야. 그런데 십이부터 이십오까지는 자, 십이가 되는 점은 요거보다 약간 커지니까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이렇게 똑같은 게 두 개, 십삼이 되는 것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씩 있어서 얘네들은 두 개씩 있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십오에서 십이를 빼고 더하기 일을 해서 개수가 열네 개, 두 개씩 있으니까 스물여덟 개의 점이 있고요. 여기서 한 개, 한 개 더해서 최종 서른 개가 되겠습니다.